카메라 이쪽 보이나?
네.
감사합니다.
조금만 오른쪽으로 하셔야 돼요.
이것도 좀 더.
아, 이거를 얘를 요 정도.
자, 잘 봅시다. 지금 계속 큰 내용이 화학결합을 통해서 만들어진 분자가 어떤 모양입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계속 여러분한테 소개되고 있습니다. 나는 지겨운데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새롭고 짜요.
여러분들 이걸 지겨워 지겨워 좀 돼야 되는데 성적은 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새로운 진도로 나가기보다는 이 부분 한 번 더 공부해 보려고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얘기하죠. 화학결합입니다. 원자 간에 결합을 하겠다는데요. 원소 종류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금속과 비금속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속과 금속이 결합했잖아 하는 금속 결합인데요. 얘는 전기 전도도를 볼 때 고체 상태나 액체 상태나 모두 다 전기 전도가 모두 다 좋습니다. 금속 결합에서 실제로 움직이는 놈은 누구였습니까?
전자.
전자가 움직였죠. 그래서 X축, 온도축에 따른 전기전도는 금속 결합 물질은 막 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금속과 비금속이 만났대요. 이온결합입니다. 이온결합은 고체 상태에서는 이온의 이동성이 없습니다. 그러나 액체 상태 되면 이온의 이동성이 생기면서 전기전도성이 생길 수 있죠. 예, 그래서 이온결합 물질은 고체 상태에서 못 통하고 액체, 용융 상태에서는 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 비금속과 비금속이 만났다 하는 공유결합은요, 고체고 액체고 전기를 다 못 통하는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아주 극히 일부 특수한 케이스가 없지 않아 있긴 하죠. 어떤 놈들이 특수한 케이스였나요? 비금속 간에 공유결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고체 상태에 전기 통할 수 있는 물질이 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꽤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매우 선호하는 흑연 있죠. 흑연. 흑연은 고체 상태에서 전기 통하죠. 모릅니까? 여러분들 샤프심, 연필심, 흑연이잖아요. 이거 고체 상태에서 전기 통해요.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금속결합 물질과 이온결합 물질 그리고 공유결합 물질로 그렇게 나눠볼 수가 있었다 했습니다. 이 공유결합 물질을 이제 또다시 나누다 보니까, 공유결합을 또다시 나눠보니까 분자 결정과 그리고 공유 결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물론 금속 결정, 이온 결정들이 나올 수 있는데요. 분자 결정, 즉 분자에서 독립적으로 뗄 수 있는 그런 놈들을 이제 좀 관심 가질까 하겠다고요.
이온결합 물질에서는 우리가 melting point, 녹는 점에 대한 이해도가 좀 필요했을 것 같습니다. 녹는 점은 이온 결합 에너지, 거리 R에 따른 이온 결합력을 볼 때 이런 관계식을 보여줘요. 요 이온 결합 에너지가 녹는 점에 직접 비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이때 두 가지 변수가 있었죠. 요 녹는 점에 대해서는 어떤 변수가 있었습니까? Q1, Q2 전하의 곱에 관심이 있었고요. 그리고 핵간 거리의 제곱에 관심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부터 따지랬습니까? 전하량입니까? 핵간 거리입니까? 전하량을 먼저 따져달라 했습니다. 1 플러스 마이너스보다는 2 플러스 마이너스가 더 녹는 점이 높게 말입니다. 이후에 전하량 곱을 따져서 원자 간의 거리가 멀수록, 다시 말해 이온 반경이 클수록 녹는 점이 낮아지잖아. 이런 내용을 소개를 해봤습니다. 공유결합도 역시 마찬가지. 거리 R에 따른 에너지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이온결합은 녹는 점이 이온결합 에너지에 비례한다. 그러나 녹는 점은 절대로 공유결합 에너지하고는 신경 끄세요 했었습니다. 기억나셔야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분자의 모양을 한번 생각해 볼까 하는데요. 공유결합이라는 게 내가 전자 내놓을게 니도 전자 내놔라. 그렇게 해서 서로 전자쌍을 잡아당기는 그런 결합의 극성과 공유결합을 통한 결합의 극성과 분자의 극성 똑같은 말입니까? 아니죠. 결합이 비록 극성 공유결합을 한다 하더라도 분자 전체로는 쌍점 모멘트 총합이 제로 되어서 무극성 분자가 되는 분자들이 없잖아 있었습니다. 그죠? 대표적인 놈이 뭐가 있었습니까 하면 CO2. 분명히 극성 공유결합이나 분자 전체로는 쌍점 모멘트 총합이 제로가 된다 했습니다. 마찬가지죠. 메테인 같은 놈들도 역시 메테인 같은 놈들도 결합 하나를 보면 분명히 극성 공유결합이야. 분자 전체로 보면 무극성 분자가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공유결합을 하면서 매번 따졌던 게 뭡니까 하면 이게 octet을 만족합니까와 그렇지 못합니까를 구분해야 된다 했습니다. 분자가 입체 분자입니까? 아니면은 평면 분자입니까? 이런 거 한번 따져달라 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극성 분자입니까? 아니요, 무극성 분자입니까? 이거 따져달라 했습니다. 세상에 octet 만족하는 놈 많아, 만족 못하는 놈 많아? 만족하는 놈이 월대 많아요. 그래서 앵간하면 octet 만족하니까 기왕이면 공부할 때 효과적이라는 것은 octet을 만족하지 못할 놈들에 대한 이해를 좀 해주라 했었습니다. 그지? 대표적으로 octet 만족 못하는 놈들 두 가지를 여러분한테 소개했습니다. 누구 있습니까?
BF3.
그렇죠. BF3였었습니다. 또
BH 아니.
그렇죠. 베릴륨에 수소 두 개 붙이는 이런 것들은 octet을 만족하지 못하는 놈들이다 했었습니다. 붕소 몇 조 원소였나요?
3 3
13족 원소였습니다. 베릴륨 몇 족 원소였습니까?
2조.
2족 원소였습니다. 이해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주의할 거. 붕소 나오면 일단 무조건 octet 만족 못해. OX.
X.
그렇죠? 우리가 항상 공부할 때 있어서 이걸 무조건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좀 곤란하다 했습니다. 붕소하고 플로린과 공유결합되어 있던 이런 상태는 octet을 만족하진 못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질소하고 이 사이에서 배위 결합을 해버린다면 이제 붕소 octet을 만족하게 되는 바라고요. 이해됐습니까? 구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입체 분자입니까? 평면 분자입니까? 했어요. 입체가 많아? 평면이 많아?
입체.
입체가 월등히 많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평면 분자 나오면 그 평면에 대해서 생각을 해달라 했었습니다. 참고로 원자 3개, 3원자 분자 가지고 입체 만들 수 있어요? 아니요. 평면이면 일단 3원자는 무조건 평면이에요. 대신 3원자가 되면은 이 직선인지를 좀 따져봐야 될 것 같네요. 3원자에 대해서 직선 분자, 직선형으로 3원자 될 거 뭐 있을까요?
CO2.
그렇죠. CO2가 있네요. 또 HCN이 역시 3원자 분자로서 직선형이 되어 있습니다. 베릴륨에 수소 2개 붙인 놈이 있었잖아요. 이것도 어때요? 그렇죠. 베릴륨에 수소 2개 붙였던 요거 역시 직선형이었습니다. 기억나셔야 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4원자면서도 직선이 됐던 거 한번 소개했다면 탄소의 3중결합을 때렸던 이거 직선인 거 기억나셔야죠? 이해됐습니까? 4원자의 봅니다. 네. 평면하면서 또 다른 대표적인 거 4원자 이상에서 대표적인 평면 분자 어떤 거 있을까요? 4원자 이상에서 대표적으로 평면인 거
BF3.
포말다이드라든지 예, BF3라든지 이런 놈들이 대표적인 평면이었습니다. 결합각도 몇 도?
120.
예, 이건 정확하게 120도였죠. 얘는 122도인데 뭐 굳이 122까지 외울 필요까지는 없다 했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직선이었다면 뻔하게 뻔하게 180도 결합각도가 됐어야 되죠. 이해됐습니까? 세상에 극성 분자가 많아, 무극성 분자가 많아? 극성 분자 월등히 많아요. 그래서 무극성 분자 나올 때마다마다 좀 기억해 달라 했습니다. 쌍점 월등히 총합이 제로가 될 수 있었던 그런 놈인데요. 지금 보시면 아까 봤던 BF3 이거 무극성 분자죠. 알겠습니까? 이산화탄소 무극성 분자네요. 베릴륨에 이렇게 붙인 거 무극성 분자였습니다. 또 다른 무극성 분자 기억나는 거 뭐 있을까요?
BH2.
CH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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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CH4 대표적인 이런 놈들이 있었죠. NH3요?
아,
아니죠. 예. 탄소가 들어가서 뭐 단일 결합을 했던 또는 이중 결합을 했던 뭐 이런 형식이 된다면 여기 다 수소였을 때 얘기입니다. 그죠? 물론 이게 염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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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염화탄소 이런 것들 역시 그렇게 무구조 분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즉 충분히 대칭성을 가지느냐 못 가지느냐 이런 것들 따져 달라 했었죠. 기억들 나시겠습니까?
네.
자, 오늘 여러분한테 테스트 겸 해서 많이 해보십시오. 두 가지 학교의 기출문제를 실어놨는데요. 이건 학교 고등학교 내신 문제입니다.
7조 보네. 뭐야?
첫째 학교 시작해볼게요. 프린터 없는 사람?